영어를 못하면 가서 한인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호텔 청소하는 게 전부예요. 호텔 청소가 쉬운 것도 아니죠. 청소기나 청소 도구들이 굉장히 무겁고 약품이 독해서 손이 상하기도 하거든요. 한식당에서 서빙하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영어를 못하는데 외국인 손님들이 왔을 때 주문을 어떻게 받으실 거예요? 캐나다는 신청한다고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힘들게 온 기회를, 이 소중한 기회를 그냥 날려버린다면 너무 아쉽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영어 공부 꼭 많이 하고 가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몇 가지 직업들에 대해 생각을 해봤어요. 우선 보드 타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밴프나 휘슬러에 있는 스키장에서 일을 하실 수 있겠죠. 여긴 스키장이 십일월에 개장을 해서 오월에 문을 닫아요. 일 년에 반 정도 스키를 타실 수 있는 거죠. 학생이시라면 스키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셔서 그 경력을 가지고 지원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 본인이 유아교육과라면 이제 아이들 돌보는 쪽으로 지원을 하실 수 있고요. 일본어나 중국어가 가능하시다면 밴쿠버에 있는 카지노에서 딜러로 일을 하실 수 있어요. 경력이 없는 분인데 외국어를 할 줄 알아서 그쪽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다니시는 분들 봤습니다. 우리가 판매 경력이 있다면 옷가게나 기념품 가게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운이 좋다면 애플에서도 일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영화관 매표소 직원으로도 일을 할 수 있고요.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라인 쿡이라고 해서 요리사로 일을 하실 수도 있고요. 워홀 가서 그런 일 한 사람 없대. 내가 그걸 어떻게 해? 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자신의 한계를 만들지 마세요. 관심 있다면 도전해보세요. 우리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들이 있고 일을 할 때 배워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성실함이라든지 한국어를 할 줄 안다든지 다른 강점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필을 해보세요. Night Audit이라는 직업이 굉장히 생소하시죠? 저는 relief night audit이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틀 동안 밤 근무를 하시고 이틀을 쉬시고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프론트데스크에서 오후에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제 근무 시간은 밤 열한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였고 우선 시간대별로 하는 일들을 알려드릴게요. 열 시 사십오 분에 출근을 해서 오후에 일했던 직원한테 인수인계를 받아요. 그날 호텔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나온 영수증들을 서버별로 얼마나 벌었는지를 엑셀에 기입을 하면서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 호텔 시스템이 자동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일일이 넘겨줘야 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그냥 열두 시 땡 치면 다음날로 알아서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모든 것들을 확인을 하고 이상이 없는지를 보고 직원이 직접 그거를 롤링한다 그러거든요. 그걸 다 하루를 넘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체크인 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면은 열두 시가 넘으면은 다음 영업일로 시스템을 돌리고, 혹시나 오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손님이 오실 예정인데 그냥 돌려버리면은 노쇼 게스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기다렸다가 정 너무 안 오시고 새벽 세 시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제 일을 진행하게 됐죠. 그래서 이 날짜를 돌리고 나면 사장님께 갈 모든 회계 보고서를 작성을 해요. 어차피 회계사가 계셔서 그분들이 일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는 정리만 하는 거긴 하지만 대차대조표를 작성을 하는데 숫자가 안 맞으면 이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나중에는 일이 익숙해져서 한 새벽 두 시 정도면은 다 끝냈거든요. 매니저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너 일 다 끝내고 할 거 없으면 그냥 넷플릭스 보고 놀아도 돼. 저 충격받았거든요. 어떻게 근무 시간에 넷플릭스를? 그냥 할 일 없으면은 그 시간 동안 잠만 안 자면 뭘 해도 상관없어 하더라고요. 이게 잠을 잘 수 없는 게 새벽에 이상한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술을 마시면요. 저희는 핫텁이 있었는데 거기로 뛰어드시기도 하시고, 술 마시고 오셔서 시끄럽게 음악 틀고 노시다가 다른 방 손님들이랑 이제 분쟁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좋은 점이 저녁에 밥을 주고 호텔에 있는 음료수들을 그냥 마셔도 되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이제 새벽 다섯 시가 되면 카드사별로 발생한 수익 보고서를 출력을 하고 여섯 시 삼십 분이 되면 사장님과 주요 직원들에게 전날 있었던 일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서 이메일을 전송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쯤이 되면은 아침 근무조 직원이 출근을 하고 저는 인수인계를 해주고 퇴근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보고서 작성하는 거랑 회계를 좋아해서 적성에는 맞았어요. 대신 문제가 있다면 수면 패턴이었는데 저는 원래 아침형 인간이 아니고 올빼미 스타일이거든요. 잠도 보통 여섯 시간을 자고 최소 세 시간 이상만 자면 짜증내는 일 없이 생활이 가능한 사람이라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있지는 않았어요. 가끔 옆방 애들이 시끄럽게 떠들거나 겨울에 제설차가 삐삐거리면서 지나가서 잠을 한 두 시간 정도 잔 후에 깨면 와, 사람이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잠을 못 자니까요. 근데 그런 일들은 거의 없어서 저는 정말 만족하면서 일을 했어요. 대신 오 일 일하는 직원들 중에는 잠을 자느라 낮에 햇빛을 못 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성격이 이상해져서 일하다가 중간에 때려치고 도망간 사람들 몇 명 봤습니다. 정말 제가 농담이 아니고요. 출근을 해서 일을 하다가 새벽에 갑자기 그냥 짐 싸서 도망가 버렸어요. 저희 호텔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호텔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고, 역시 사람이 잠을 못 자고 햇빛을 못 보면 진짜 이상해지는 게 맞는 건가 봐요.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던 게 호텔에서 일을 하는 건데 화장을 강요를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생얼로 가서 일을 한 적도 굉장히 많고 안경을 쓰고 일을 했고요. 유니폼도 치마가 아니라 바지였어요. 보통 한국에서 호텔이라고 치면은 우리는 쪽머리 해야 되는 거고요. 단정하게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서비스를 했겠죠. 밴프라는 특수성이 있긴 했겠지만 여기서는 여성이라는 성을 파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고객이 여기서 편하게 휴가를 보낼 수 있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외모에 대해서는 그렇게 왈가왈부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진상 손님이 있을 경우 우리는 손님이 왕이다 라면서 고객의 요구를 전부 받들어줘야 되지만 여기는 무리한 요구를 하는 고객이 있거나 정말 억지를 부리는 분이 계시다면 어 죄송합니다 고객님, 이 이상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딱 잘라서 말하라고 교육을 받았어요. 한 번은 고객님이 저에게 예의를 갖추지 않고 말을 하셨고 제가 좀 상처를 받는 일이 있었는데 다음날 매니저가 저를 부르더니 너는 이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없다. 너가 왜 고객이 막대하는 것을 그대로 듣고 있어야 되느냐. 정중하게 고객님 끊겠습니다. 고객님 저는 더 이상 응대를 해줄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너의 기분을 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정말 많이 충격을 받았어요. 워홀이라는 게 기존에 우리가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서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하고 떠나셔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밴프 워홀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고 호텔에서 일할 경우 어떠한 이득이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세요. 또 만나요.